이천십구 년 부산 지하철 일 호선. 출근 시간대라 많은 사람들이 붐비던 그때 한 노인이 갑자기 플랫폼에서 의식을 잃고 쓰러졌습니다. 사람들은 놀라서 주춤거렸지만 한 외국인 청년이 가장 먼저 달려왔습니다. 그는 필리핀에서 온 청년 마르코스. 한국에서 일하며 돈을 모아 가족을 돕고 있던 평범한 외국인 근로자였습니다. 마르코스는 바로 노인에게 심폐소생술을 실시했고 역무원이 올 때까지 침착하게 응급조치를 이어갔습니다. 그 덕분에 노인은 의식을 되찾았고 병원으로 옮겨져 생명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. 사건 이후 마르코스는 누군가 쓰러졌을 때 돕는 건 당연한 일이라며 오히려 자신이 영웅으로 불리는 걸 부끄러워했습니다. 한국어가 서툴러 인터뷰 내내 미소만 짓던 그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따뜻한 울림을 주었습니다. 낯선 나라에서조차 인간의 선함은 국적을 넘는다는 걸 보여준 그날 부산 시민들은 그를 필리핀 천사라 불렀습니다. 사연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